가수 손빈아가 고향집의 소박한 옛 모습을 공개해 대중에게 큰 놀라움을 안겼다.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가슴 아픈 어린 시절의 고난과 이를 극복해낸 그녀의 남다른 역경 스토리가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는 소식을 상세히 전해드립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감성으로 사랑받고 있는 가수 손빈아가 최근 자신의 가장 내밀한 공간이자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고향집을 방송을 통해 최초로 공개하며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공개는 단순한 일상의 노출을 넘어 한 아티스트가 어떻게 역경을 딛고 현재의 찬란한 무대 위에 서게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서사의 시작이었습니다. 2026년 1월의 어느 날 손빈아는 무대 위에 화려한 드레스 대신 수수한 차림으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그녀가 향한 곳은 세월의 풍파를 고스란히 맞은 낡은 고향집이었습니다. 촬영이 시작되기 전부터 손빈아의 표정에는 만감이 교차하는 듯한 긴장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평소 무대 위에서 보여주던 여유로운 미소는 잠시 뒤로 한 채 그녀는 조심스럽게 대문을 열었습니다. 카메라가 집안 구석구석을 클로즈업하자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은 물론 영상을 지켜보던 관객들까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낡은 벽지와 빛바랜 바닥재 그리고 손때 묻은 가구들은 그곳이 단순히 오래된 집이 아니라 한 소녀가 가난과 싸우며 꿈을 키워냈던 처절한 삶의 현장이었음을 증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화면을 통해 전달된 고향집의 모습은 충격적일 만큼 소박했습니다. 부서질 듯한 의자와 세월에 마모된 문고리는 손빈아가 겪어온 어린 시절의 무게를 고스란히 대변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방이었던 작은 공간을 가리키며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노래를 너무나 사랑했지만 현실의 벽은 너무도 높았고 환경은 늘 그녀를 한계로 몰아넣었습니다. 주변의 시선은 차가웠고 내일의 끼니를 걱정해야 했던 어린 소녀에게 가수의 꿈은 사치처럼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손빈아는 그 좁고 어두운 방 안에서 홀로 목소리를 다듬으며 언젠가는 수만 명의 관객 앞에서 노래하겠다는 약속을 스스로에게 반복했습니다. 그 시절의 눈물 젖은 약속이 지금의 단단한 아티스트 손빈아를 만든 자양분이 된 것입니다. 카메라가 고향집의 낡은 기둥을 짚는 그녀의 손끝을 포착했을 때 관객들은 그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 떨림은 과거의 고통에 대한 기억이자 동시에 그 모든 시간을 견뎌낸 스스로에 대한 대견함이 섞인 복합적인 감정의 표현이었습니다. 손빈아는 숨겨왔던 아픈 기억들을 하나씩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웃음 뒤에 감춰두었던 지독한 외로움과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마음의 빗장을 걸어야 했던 시간들은 과장 없는 담백한 말투였기에 오히려 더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집안의 공기는 시간이 흐를수록 처음에 무거움 대신 경건한 기운으로 채워졌습니다. 낡고 허름했던 공간은 더 이상 초라한 폐가가 아니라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가 탄생한 성스러운 출발점으로 재조명되었습니다.
고향집 공개 이후 대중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손빈아의 노래를 다시 찾아듣기 시작했으며 가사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그녀의 진심 어린 감정을 새롭게 발견했습니다. 무대 위의 화려함 뒤에 이토록 깊은 어둠이 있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큰 충격인 동시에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폭로가 아니라 자신의 뿌리를 당당히 마주하고 그 아픈 시간조차 자신의 일부로 인정하는 숭고한 과정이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용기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꿈을 포기하려던 수많은 이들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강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고향집 방문 이후 손빈아의 무대 매너에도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 눈을 감고 호흡을 가다듬는 시간이 이전보다 길어졌으며 첫 소절을 떼는 순간의 무게감은 비할 데 없이 깊어졌습니다. 이는 기술적인 숙련을 넘어 자신의 영혼을 곡에 완전히 녹여내는 아티스트만의 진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관객들은 이제 그녀의 노래가 시작되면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무대 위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한 곡이 끝날 때마다 터져나오는 박수 소리는 단순히 잘 부른 노래에 대한 환호를 넘어 그녀의 인생 전체에 보내는 존경의 박수였습니다. 방송에서 포착된 낡은 창문 너머로 비치던 햇살과 빛바랜 사진첩의 장면들은 마치 한 편의 예술 영화처럼 시청자들의 기억 속에 각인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손빈아의 이야기를 보며 자신의 힘들었던 유년 시절을 떠올렸고 그녀의 성공이 곧 나의 위로가 되는 마법 같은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손빈아는 인터뷰에서 고향집을 공개하기로 결심한 이유에 대해 이제는 더 이상 과거를 숨기지 않아도 될 만큼 스스로 단단해졌기 때문이라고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 짧은 답변 속에는 그녀가 보낸 인고의 세월이 압축되어 있어 더욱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이제 손빈아라는 사람 자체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자신의 약점을 강점으로 승화시키는 과정을 지켜보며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선 삶의 멘토로서 그녀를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고향집은 이제 그녀에게 돌아가고 싶지 않은 아픈 기억의 장소가 아니라 지치고 힘들 때마다 자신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는 영적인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지금도 바쁜 일정 중에도 가끔 고향을 찾아 그곳의 공기를 마시며 초심을 되찾는다고 합니다. 그곳이야말로 그녀가 왜 노래해야 하는지를 가장 선명하게 일깨워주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손빈아의 고향집 공개는 일회성 화제로 끝나지 않고 그녀의 음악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낡은 집과 슬픈 기억은 그녀를 무너뜨린 장애물이 아니라 그녀를 지탱하는 가장 견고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 존재했던 진짜 인간 손빈아를 목격한 대중은 그녀의 목소리에서 예전과는 다른 진실한 힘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이제 하나의 공연을 넘어 관객들에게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만드는 거대한 서사시로 다가옵니다.
앞으로 손빈아가 걸어갈 길은 더욱 밝고 견고할 것입니다. 자신의 아픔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것을 노래로 승화시킨 그녀의 진정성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가치로 남을 것입니다. 손빈아의 노래가 왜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지에 대한 답은 바로 그 오래된 고향집과 그곳에서 포기하지 않았던 소녀의 꿈속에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가수 손빈아의 이처럼 진솔하고 용기 있는 행보를 끝까지 응원하며 그녀가 들려줄 더 깊은 음악 이야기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따뜻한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트롯의 모든 것 채널입니다. 가수 손빈아 씨의 고향집 공개가 남긴 파동은 단순한 일회성 화제를 넘어 그가 가진 음악적 자산의 깊이를 다시 측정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낡은 집의 담벼락 너머에 숨겨져 있던 눈물겨운 사연들과 그 시련이 어떻게 오늘의 손빛나를 완성했는지에 대해 더욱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고향집 내부를 가득 채운 클로즈업 장면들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낡은 장판 아래 덧대어진 신문지 조각들과 비가 오면 물이 새어 얼룩진 천장의 흔적은 손빛나 씨가 유년 시절을 보냈던 환경이 얼마나 척박했는지를 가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손빛나 씨는 그 얼룩진 천장을 바라보며 오히려 미소 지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밤마다 천장의 얼룩을 보며 미래의 무대 도면을 그리곤 했다고 회상했습니다. 가난은 그에게 부끄러움이 아니라 오히려 상상력을 자극하는 도구였던 셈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그가 무대 위에서 어떤 고난 앞에서도 굴하지 않는 단단한 보컬을 낼 수 있는 근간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공개에서 관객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든 것은 부엌 한구석에 놓인 낡은 라디오였습니다. 손빛나 씨의 어머니가 시장에서 나무를 팔아 사오셨다는 그 라디오는 어린 빛나에게 유일한 음악 선생님이었습니다. 전파가 잘 잡히지 않아 치직거리는 소리 사이로 흘러나오는 트로트 가락을 들으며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달래주는 가수가 되겠노라 결심했습니다. 라디오 소리에 맞춰 노래 연습을 하던 소년의 모습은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가 되어 다시 그 자리에 섰습니다. 이는 한편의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현실이며 많은 이들에게 환경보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큰 교훈을 주었습니다. 고향집 공개 이후 손빛나 씨의 노래를 대하는 대중의 태도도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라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그의 목소리 끝에 걸린 떨림이 유년 시절의 추위와 배고픔 그리고 그것을 이겨낸 의지에서 비롯된 것임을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고향집 마당에 서서 무반주로 들려준 노래 한 소절은 제작진조차 녹화를 잠시 멈추고 눈물을 훔치게 할 만큼 강력한 호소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손빛나의 음악이 가진 진정성은 바로 이 결핍에서 온 풍요로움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모자랐기에 채우려 노력했고 힘들었기에 타인의 슬픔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솔직한 행보는 트로트계 전반에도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스타의 사생활이나 가난한 과거를 숨기기에 급급했다면 손빛나 씨는 자신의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키며 대중과 더 가까운 지점에서 호흡하기 시작했습니다. 팬들은 손빛나 씨의 고향집 담벼락에 응원의 메시지를 적어 보내거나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을 위해 기부금을 전달하는 등 그의 진심에 화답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 한 명의 용기가 사회 전체의 따뜻한 선순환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증명하는 아름다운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손빛나 씨는 이번 프로젝트를 마친 후 자신의 노래 주머니는 바로 이 낡은 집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화려한 대리석 바닥보다 발바닥에 닿는 차가운 흙바닥의 느낌을 기억할 때 가장 진실한 노래가 나온다는 그의 말은 많은 후배 아티스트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가난했던 소년이 아닙니다. 자신의 상처를 보석으로 갈고 닦아 세상에 내놓은 진정한 거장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고향집의 낡은 문을 열고 나와 무대 위로 향하는 그의 발걸음은 이제 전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손빛나의 고향집 공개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집 구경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노래가 되는지를 보여주는 성스러운 의식이었습니다. 우리도 각자의 고향집과 각자의 아픈 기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손빛나 씨는 자신의 집을 공개함으로써 우리 모두에게 당신들의 과거도 충분히 아름답고 가치 있다고 위로를 건넨 것입니다. 그가 앞으로 들려줄 노래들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의 목소리 안에 그 낡은 집의 온기와 바람소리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이 여전히 생생하게 살아 숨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손빛나의 이러한 행보가 아티스트로서의 진정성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분석합니다. 대중은 단순히 화려한 스타의 모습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스타가 어떤 과정을 거쳐 지금의 자리에 올랐는지 그 서사에 열광합니다. 손빛나는 자신의 아픈 과거와 초라할 수 있는 배경을 숨기지 않고 정면으로 드러냄으로써 대중과 정서적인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견고한 신뢰를 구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고향집 공개 방송 이후 손빛나의 노래를 듣는 방식이 달라졌다는 시청자들이 많습니다. 가사 한마디 한마디가 그의 실제 삶과 연결되어 들리면서 노래의 호소력이 몇 배로 강해졌다는 평가입니다. 손빛나 가수는 최근 진행된 인터뷰에서 고향집을 방문했을 때의 소회를 더 자세히 전했습니다. 그는 낡은 벽지를 만지며 그곳에서 어머니와 함께 나누었던 소박한 밥상과 가난했지만 따뜻했던 공기를 다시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자신이 가장 힘들 때 스스로를 다독였던 그 방에서 다시 한번 초심을 되찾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성공한 가수가 되어 화려한 조명을 받다 보면 가끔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 잊게 될 때가 있는데 이번 방문을 통해 자신이 노래를 불러야 하는 이유를 다시금 명확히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손빛나의 변화는 후속 활동에서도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새롭게 준비 중인 앨범의 테마를 고향과 가족 그리고 그리움으로 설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위적으로 꾸며진 감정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겪고 느꼈던 그 시절의 감정들을 곡에 담아내겠다는 의지입니다. 녹음실에서도 그는 고향집의 풍경을 떠올리며 노래에 임하고 있으며 동료 가수들과 스태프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이전에 없던 깊은 떨림과 진심이 느껴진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손빛나는 자신의 과거처럼 어려운 환경에서 꿈을 키우는 청소년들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고향 지역의 후배들을 위해 장학금을 전달하고 문화 소외 계층을 위한 자선 공연을 기획하는 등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사회로 환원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희망의 증거가 되기를 바란다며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손빛나 가수의 고향집 공개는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성공이란 단순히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시작점을 잊지 않고 그 과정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에서 완성된다는 점입니다. 낡은 창문 너머로 보이던 거친 세상에 맞서 노래 하나로 버텼던 그 소년의 진심은 이제 성인이 된 아티스트 손빛나의 목소리를 통해 전국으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대중은 그의 노래에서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습니다. 시간이 흘러 손빛나 가수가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관객과 마주하더라도 그가 보여준 그 오래된 집의 클로즈업 장면은 영원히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그것은 손빛나라는 아티스트의 정체성이자 그가 가진 음악적 힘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화려한 드레스와 턱시도보다 더 빛났던 것은 그 낡은 방 안에 가득했던 꿈의 무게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손빛나 가수의 여정은 이제 새로운 막을 올렸습니다. 자신의 과거를 포용하고 현재를 감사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그의 모습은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문화 전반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들려줄 노래들이 얼마나 더 깊고 따뜻할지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고향집에서 시작된 그 작은 파동이 거대한 울림이 되어 돌아오는 과정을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지켜보며 응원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손빛나의 이번 행보를 두고 아티스트의 자기 고백적 서사가 대중음악 시장에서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라고 분석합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본래 인간의 한과 삶의 애환을 담고 있는 만큼 손빛나의 실제 어린 시절 이야기가 가미된 노래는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설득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주어진 곡을 가창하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노래에 투영하는 스토리텔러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고향집 방 한 칸에서 홀로 목소리를 가다듬던 소년의 모습이 실제 현장 영상과 겹쳐지면서 그의 대표곡들이 가진 가사의 의미는 팬들에게 새로운 깊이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방송 이후 손빈아 가수의 SNS와 팬카페에는 비슷한 처지에서 꿈을 키워가는 많은 청춘의 응원 메시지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부끄러워했던 많은 이들이 손빈나의 용기 있는 고백을 보며 스스로를 긍정하기 시작했다는 고백은 이번 영상이 가진 선한 영향력을 증명합니다. 손빈나는 이에 보답하듯 조만간 고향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자선 공연을 계획 중이라는 소식을 전하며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는 겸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성공한 가수로 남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와 팬들에게 희망의 상징이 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한 음악계 관계자들은 손빈나의 차기 앨범에 이번 고향집 방문과 어린 시절의 감정이 고스란히 녹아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화려한 수식어보다는 투박하지만 진심이 담긴 멜로디와 가사가 대중의 마음을 더 깊이 움직인다는 사실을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최근 진행된 비공개 인터뷰에서 고향집의 낡은 마루에 앉아있을 때 비로소 가장 나다운 목소리가 나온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앞으로 그가 선보일 음악적 변화의 핵심적인 방향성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손빈나라는 이름 뒤에 붙는 수식어는 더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를 넘어 고난을 극복하고 진실을 말하는 용기 있는 예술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고향집의 빛바랜 사진첩 속에 잠들어 있던 소년의 꿈은 이제 대한민국 전역으로 퍼져나가 수많은 사람의 가슴 속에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고 달려온 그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은 더 이상 높은 순위나 화려한 시상식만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를 통해 누군가의 지친 하루를 위로하고 있고 지냈던 각자의 고향과 부모님을 떠올리게 하는 따뜻한 가교 역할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손빈나 가수의 이야기는 이제 새로운 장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과거를 마주하며 얻은 단단한 자아는 무대 위에서 독보적인 아우라를 뿜어내고 있으며 관객들은 그의 노래 한 소절마다 실린 진심의 무게를 기꺼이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의 여정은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니며 그를 지지하는 수많은 팬의 믿음과 사랑이 더해져 더욱 견고한 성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길을 걷든 고향집에서 품었던 그 초심은 영원히 그의 목소리 속에 살아 숨 쉴 것입니다.